내 귀는 짝짝이. 글 그림 히도반 헤네으텐. 세상에는 통통한 토끼도 있고 홀쭉한 토끼도 있어요. 키가 큰 토끼도 있고 키가 작은 토끼도 있어요. 하지만 토끼라면 누구나 길쭉한 귀가 두 개 있지요. 리키도 길쭉한 귀가 두 개였어요. 단지 리키의 귀는 남들과 조금 달랐답니다. 원래 토끼의 귀는 쫑긋 서 있잖아요. 양쪽 귀 모두가. 그런데 리키의 오른쪽 귀는 축 늘어져 있었어요. 친구들은 언제나 리키를 놀려댔죠.
야! 축 늘어진 귀! 귀를 쫑긋 세워봐.
리키는 친구들이 너무너무 부러웠어요.
나도 두 귀가 모두 쫑긋 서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어떻게 해야 그럴 수 있을까요? 나무에 거꾸로 매달려 있을 때는 리키의 귀도 쫑긋 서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계속 나무에 매달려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리키는 아예 귀를 감추기로 했어요. 할머니가 만든 주전자 덮개를 머리에 푹푹 덮었었답니다. 하지만 친구들은 리키를 보고 배꼽을 쥐고 웃었어요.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다행히 리키한테는 친구들의 웃음소리가 들리지 않았지만 덮개 때문에 리키는 너무너무 답답했어요. 그래서 리키는 당근으로 귀를 세웠어요. 축 늘어진 귀에다가 당근을 쏙 끼운 거예요. 친구들은 리키를 보자마자 와하하하 웃어댔어요.
리키야, 그 귀를 먹어도 되니?
그, 귀를 먹어도 되니? 하하하하하
하고 놀리면서 말이에요. 리키는 귀에다 작은 나뭇가지를 대고 끈으로 칭칭 동여맸어요. 하지만 친구들은 여전히 더욱더 까르르르 까르르르 웃어댔답니다. 가엾은 리키는 이번엔 붕대로 귀를 둘둘 감아봤어요. 또 빨래집게로 귀를 콕 집어서 낚싯대로 들어 올리기도 했고요.
이번에는 귀에다 풍선을 달아보기도 했어요. 하지만 친구들은 여전히 깔깔대며 대굴대굴 굴렀답니다. 리키는 더 이상 좋은 수가 생각나지 않았어요. 화가 난 리키는 숲속에 들어가 나무들한테 소리쳤어요.
이 보기 싫은 귀를 싹둑 잘라버릴 거야. 두고 봐. 바보 같은 심술꾸러기 녀석들도 다시는 안 볼 거야. 절대로!
리키는 흑흑 흐느껴 울며 생각했어요.
어쩌면 의사 선생님이 고쳐주실지도 몰라.
그러고는 어깨를 축 늘어진 채 터벅터벅 걸어갔답니다. 의사 선생님은 리키의 귓속이랑 귓볼을 샅샅이 살펴보았어요. 또 귀의 길이도 재고 온갖 이상한 소리도 들려주었죠. 의사 선생님은 검사 결과를 공책에 꼼꼼히 적었어요. 그러고는 마침내 입을 열었죠. 음, 내 귀는 멀쩡하단다. 조금 힘이 없긴 하지만 소리를 듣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어. 원래 귀들은 모두 다르단다. 그러니까 걱정 말고 이 맛있는 당근이나 먹으렴. 리키는 돌아오는 길에 의사 선생님의 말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원래 귀들은 모두 다르다고?
그건 맞는 말이에요. 엄마 귀는 예쁘고 아빠 귀는 튼튼하기도 하죠. 할아버지 귀는 날카롭고 할머니 귀는 보드랍지요. 리키는 생각했어요.
내 귀는 짝짝이야. 하나는 쫑긋 서 있고 하나는 축 늘어져 있고.
그러자 리키는 푸후후후 웃음이 나왔어요. 그때 꼬마 토끼 하나가 반갑게 소리쳤어요. 야, 리키가 온다! 그러자 제일 덩치 큰 친구가 말을 걸었어요.
안녕, 리키. 어서 와. 네가 없어서 얼마나 심심했는지 몰라. 귀를 세울 방법은 알아냈어?
그러자 리키가 말했어요.
응, 그래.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 내일 모두들 동산으로 와. 당근이랑 끈이랑 가지고 말이야.
알겠어.
이튿날 리키는 활짝 웃으며 소리쳤어요.
얘들아, 당근을 귀에 매달아봐. 한쪽 귀는 서 있고 한쪽 귀는 누웠네.
모두들 리키를 따라해보니까 정말 재밌었답니다. 그래서 모두들 까르르 까르르 소리내어 웃어댔죠. 배꼽이 빠지도록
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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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르.
그리고 처음으로 리키도 친구들도 모두 모습이 똑같아졌답니다.